쿠폰을 나눠드릴 수가 있게 되었습니다. 이번에도 마정석 1000개 쿠폰이랑 뭐 이것저것 해서 달달하게 나갈 예정이거든요. 쿠폰 지급되는 대로 여러분들이 저를 후원해주신 순서대로 차근차근 지급해드릴 예정이니까 후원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 내일부터 이벤트가 열리게 됩니다. 근데 이 내용이 상당히 좋아서 여러분들께 소개시켜 드리려고 해요. 일단 게이트랑 폐쇄무 인스턴트 던전을 돌면은 50일 기념 코인을 획득할 수가 있는데, 그거를 모아서 바꿔먹을 수 있는 품목이 서지우 하나, 그리고 서지우 전용 무기 하나, 커스텀 모집 티켓 10번 바꿔먹을 수 있으니까 50장이고요. 전용 무기 설계도 2개, 마력용해제 2개, 그리고 이게 제일 핵심이라고 생각해요. 저는 헌터 마력 엘릭서 2를 3개씩 주는데 이거를 50번 바꿔먹을 수 있으니까 150개를 얻을 수가 있습니다. 이 헌터 마력 엘릭서가 수급이 진짜 어려웠는데 여기서 뿌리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서지우 용맹무쌍 바꿔먹고 그 다음에 마력 엘릭서 2부터 바꿔먹은 다음에 마력 용해제, 설계도, 티켓 이렇게 바꿀 것 같습니다. 이게 코인을 얼마나 주는지를 모르니까 커스텀 모집 티켓을 제일 나중으로 밀어놓고 여러분들이 필요한 거 위주로 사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거 말고 두근두근 보물찾기 이벤트라고 새롭게 열리게 되는데, 이거는 이제 여러분들이 스킬룬을 얻을 수 있는 상자인데 조금 현질 요소가 섞여 있어서 여러분들이 한번 보시고 판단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50일 축하 출석 이벤트도 열리게 됩니다. 이거는 목요일부터 진행이 되는 거고 7월 31일에 종료가 돼요. 7월 18일 이전에 접속하여 남은 기간 동안 모두 출석하셔야 최종 보상까지 획득하실 수 있습니다. 라고 나오고, 이거 접으신 분들도 출석은 하셔서 보상 받아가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보상 내용 보면은 1일차 20만 골드, 2일차에 게이트 열쇠, 그리고 뭐 이게 좀 짜치는 것들이 있어요. 근데 7일차에 서지우 전용 무기 하나 주고요. 8일차에 티켓 10개, 10일에 10개, 11일에 10개 이렇게 주고, 14일에 해변의 열정 스킨 상자 서지우 헌터 스킨, 이거 비키니거든요. 요거를 주게 됩니다. 이 서지우 헌터 스킨이 어떻게 생겼냐면은 서지우의 이 수영복 스킨을 출석만 해도 얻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게 접으신 분들도 출석 정도는 해서 보상 받아가시는 거 추천드리고, 광해공방 나왔다고 해서 폐쇄무랑 인스턴트 던전 안 도시는 분들도 이 내일부터는 돌아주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안녕.